이천이십사 학년도 신입생들의 입학식이 진행됐습니다. 지난 이월 이십삼일 신입생들과 신입생들의 입학을 축하하기 위해 방문한 수많은 인파가 장충체육관을 채웠습니다. 이번 행사는 일 부와 이 부로 나누어져 진행됐습니다. 일 부에서는 입학 허가 선언과 신입생 선서, 배지 달기 세리머니 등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환영사, 치사, 축사를 통해 신입생들을 환영했습니다.
모든 가능성이 열려있는 동국대학교에서 가슴 뛰는 목표와 꿈을 위한 길을 개척해 나가길 바랍니다. 동국대학교는 더 높은 곳으로 도약할 수 있는 단단한 디딤돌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입학을 축하하고 환영합니다.
이 부에서는 재학생들이 준비한 공연을 볼 수 있었습니다. 백상응원단, 두둠칫, 연극학부의 공연이 진행되며 입학식장을 빛냈습니다. 재학생들의 공연은 신입생들이 참여해 함께 진행되어 신입생들의 호응을 끌어냈습니다. 특히 올해는 선배님들의 지원을 통해 신입생들에게 많은 경품을 나누어주며 입학의 기쁨을 더했습니다.
입학식에 와가지고 진짜 합격을 했구나, 정말 그런 기분이 들었습니다. 다양한 친구들을 사귀고 교수님과의 좋은 인연도 쌓고 싶습니다. 비교과 프로그램이나 행사, 동아리 활동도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싶습니다.
이십사 학번 신입생들의 행복한 캠퍼스 생활을 응원하며 DUBS 뉴스 이정윤입니다.